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은성 목사입니다. 속회 예배로 인사를 드립니다. 벌써 일월을 보내고 이월을 시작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십이 년의 첫 달을 보내며 계획한 대로 걸어가며, 걸어가고 있으신가요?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께 맡겨봅시다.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의 간증을 소개합니다. 사람들은 나를 인도할 때 백 미터 앞에 장애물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라고 이렇게 안내를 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 물 웅덩이가 있으니 피해가세요. 바로 앞에 계단이 있으니 발을 높이 드세요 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저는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안내를 받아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십 년, 오 년, 아니 일 년 후의 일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매 순간 인도하시는 말씀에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약속하고 계획하신 그곳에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공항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듣고 순종하며 걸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월 한 달 은혜롭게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이월 첫 주 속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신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살아갈 힘을 주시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은혜 나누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 속회공과의 시간을 가지며 한 주간의 삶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면서도 우리 뜻대로 살기도 하고 주님과 동행함을 잊고 살기도 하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속회공과의 말씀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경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아멘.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안식일에 베데스다 연못 행각에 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회복되어 자리를 들고 가던 그 사람에게 안식일 규정을 위반했다며 나무랐고 그를 고친 예수님까지 박해했습니다. 이 일로 예수님의 사역과 신분이 사람들에게 드러났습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사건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첫째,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인생의 아픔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삼십팔 년 동안 앓고 있던 사람에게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는 병이 낫기를 원하였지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며 답답한 현실을 예수님께 호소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 곧 나아서 자기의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이 모습을 본 유대인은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안식일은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된다고 율법에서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장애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종교 규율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종교, 종교적 열정은 뛰어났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마음을 조금도 헤아리지 못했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성수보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치유와 회복을 더 가치 있는, 가치 있는 일로 여기셨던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떠나지 말고, 예수님을 떠나지 말고 증거해야 합니다. 삼십팔 년이나 앓았던 사람은 그토록 원하던 병고침을 받았지만 정작 자신을 치료해준 분이 누구신지 알지를 못하였습니다. 얼마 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성전에서 다시 만나 더 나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죄를 짓지 말라 라고 말했습니다. 육체의 질병보다 영적인 타락의 죄가 더 심각한 문제임을 그에게 깨우쳐 준 것입니다. 치료받은 병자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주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율법의 형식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무시했지만 병자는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신의, 자신을 고쳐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증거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은혜 받은 이답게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그 은혜를 열심히 증거해야 합니다. 셋째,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권위로 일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어겼다고 박해하자 예수님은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안식일에 일하신 이유를 밝히셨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맡겨주신 일을 하는 것인데 이를 이해 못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의 규례뿐 아니라 신성까지, 신성까지 모독했다고 더욱더 격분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먹었을 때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왜 안식일을 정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권위로 사람을 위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지 못하는 유대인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기준과 생각에만 매여 있어 예수님이 누구신지 보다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보다 예수님이 율법을 위반했다는 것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예수님을 정죄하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반감을 알고 있었지만 병고침이 그들에게 더 필요하고 죄의 유혹에서 자유함을 주기 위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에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것은 구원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안식일에 고쳐야 할 질, 고쳐야 할 질병이 있다면은 치료하는 것이 마땅하고 슬픔과 고통에 처한 이들을 해방하여야 합니다. 율법이든 안식일이든 법을 위해 생명을 살리는 일을 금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 병든 것과 약한 것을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어떠한 상황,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일하시는 예수님의 능력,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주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다 같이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매 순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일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